농어촌 학교의 교실은 점점 비어가고 있다. 줄어드는 학생 수에 과목별 교사를 채용하는 것조차 쉽지 않다. 도시의 학생들은 학교 안팎으로 학습 기회를 누리고 있다. 하지만 농어촌 학생들은 달랐다.
저희 학교는 개설된 과목이 좀 적다는 생각을 좀 하긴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순전히 그것이 선생님들의 책임감이나 체력에 기인한다는 겁니다.
좀 취지와는 좀 다른 식으로 이렇게 좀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결국에는 격차가 발생하게 되는 거거든요.
교육은 보편적이어야 한다지만 현실은 차별적이다. 이러한 현실은 농어촌 학교의 공교육 기능 자체를 무너뜨리고 있었다. 이를 바로잡기 위해 정부는 하나의 제도를 꺼내들었다. 공교육의 희망으로 불렸던 고교학점제. 그러나 이 제도는 정말 모든 학생에게 선택의 기회를 주고 있는 걸까? 고교학점제는 학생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여 학점을 취득해 졸업하는 제도로 대학교와 비슷한 방식을 따른다. 학생 선택 중심의 학점제 구조로 전면 개편되었다. 이제 학생들은 원하는 과목을 타 학교나 온라인 강좌를 통해서도 이수할 수 있다. 학습의 장이 학교 밖으로 확장된 것이다. 획일적이고 주입식이었던 기존 교육. 이러한 제도는 학생이 스스로 과목을 고르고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 및 진로를 설계하도록 돕겠다는 취지에서 출발했다. 하지만
선택권을 키우고 진로 맞춤 교육을 하자는 취지였는데 이 학점제 때문에 학교를 떠난다는 학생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직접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다.
도시 지역에 학교를 다니는 친구들은 다양한 과목이 개설되어서 폭넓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부러웠습니다. 시내 지역 학교 간 거리가 그리 가까운 편이 아니라서 오프라인 공동교육 과정을 수강하기 어렵다는 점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수성구나 이런 좀 큰 교육에 좀 매진하는 그런 동네들은 그래도 좀 학교에서 들을 수 있는 과목을 좀 많이 개설할 거 아닙니까? 하지만 저희 학교는 개설된 과목이 좀 적다는 생각을 좀 하긴 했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고교 삼 개년 중에 일 학년 때 이제 공통 과목이라고 해서 전체 다 동일한 수업을 받고 어, 이 학년 때부터 각자의 선택 과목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 다만 이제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을 하는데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소규모의 학교고 교사 수도 채 스무 명이 안 됩니다. 따라서 개설할 수 있는 과목 수도 현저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도 선택할 수 있는 과목 수가 굉장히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학기 초에 교실 온닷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학생들이 수강 신청을 하고 실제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을 해놨습니다. 꾸러미라고 하면 제일 이해가 정확할 것 같아요. 꾸러미들이 전달됩니다. 그럼 이제 신청을 하는데 문제는 보통 공동교육과정을 개설한 학교에서 아쉬워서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 학교 위주로 선발을 합니다. 그럼 다 신청한다고 또 되는 게 아니고 그 수강 신청해서 튕겨나가듯이 못 듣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되지 못하지만 그래도 타 학교 학생 두 명만 포함하면 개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줄기 빛처럼 운영되고 있습니다.
제도는 개별화된 교육을 내세웠지만 결과적으로는 학생의 지역 조건에 따라 격차화된 교육이 되고 있었다.
학교마다 아이들의 희망에 따른 선택 교과를 개설해 줄 수 있어야 되고, 그게 이 선택 교과의 가장 자신들의 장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학생 맞춤형 교육이고, 학생 맞춤형 교육을 할 때 아이들의 그 성장을 제대로 맞춤형으로 지원할 수 있다. 그게 아이들의 교육 불평등을 줄일 수 있는 장치다. 이렇게 주장하는 취지로 도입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현실에서 보면 학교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만 특히 대도시 학교와 농어촌 학교의 그 차이는 더 극명하게 교육 양극화가 심해진 상황인 것 같고요.
수도권의 A 학교의 경우 백이십칠 개의 선택 교과목을 개설한 반면 B 학교는 육십삼 개를 개설하였다. 두 학교 간 격차는 약 육십 개 이상. 대도시 학교에 비해 농어촌의 소규모 학교는 인력 부족으로 많은 과목 개설이 어렵다. 이런 환경의 차이는 결국 교육 불평등을 더 심화시키고 있다. 선택의 제도 속에서 벽을 마주하는 것은 농어촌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만의 이야기는 아니다.
고교 학점제가 도입되고 난 이후에 어, 아무래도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나 적성에 맞게 과목들을 선택하게 되면서 개별로 시간표도 다 다르게 되고, 그러면 학생들의 책임감이나 또 자기의 일을 수행하는 능력 그런 게 중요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사람 많은 것 쪽으로 가서 등급 잘 받는 게 제일 중요하고 등급이 그냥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교육 분야를 희망하는 학생이라 선택 과목을 선정할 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과연 모든 과목을 사회 계열로 맞춰 진로의 연관성을 분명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 과학 과목도 함께 수강하며 사탐과 과탐을 모두 챙기는 모습을 생기부에 담을 것인지 고민이 많았어요. 생기부에 다양한 과목을 담고 싶다는 마음과 실질적인 성적 관리 사이에서 계속 저울질하며 결정을 내리는 과정이 꽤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내가 진로를 조기에 결정을 해서 거기에 맞게 이렇게 과목들을 선택해 나가서 이게 대학 진학이라든지 혹은 사회 진출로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학생이 다수 학생들 중에서 얼마나 될까 이렇게 물어본다면은 극히 소수가 아닐까 이렇게 보이고요. 어, 그리고 어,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진로를 결정하지 못한 상태에서 뭐 입시에 좀 유리한 과목을 선택한다라든지 좀 취지와는 좀 다른 식으로 이렇게 좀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결국에는 격차가 발생하게 되는 거거든요.
실제로 학생의 육십일 퍼센트, 학부모의 구십삼 퍼센트는 고등학생에게 진로 결정을 요구하는 건 너무 이르다고 답했다. 또 학생의 과목 선택 기준 중 내신 유불리와 대학 필수 과목이 진로 적성 고려보다 더 높은 응답률을 보였다. 선택이라기보단 전략이었다.
학생들이 전에 같으면 학급 단위로, 학년 단위로 이렇게 생활했던 그런 문화가 있었다면 교과 선택에 따라서 이렇게 교실을 찾아다니는 형태가 되다 보니까 어, 예전에 학급 개념 이런 것이 좀 많이 사라진 상황인 것 같고, 또 그 스케줄이나 이런 것들이 개인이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개인이 해야 되는 그런 책임감 이런 것들이 좀 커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과 달리 고등학교에도 생긴 모습이 공강 시간이 생겼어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한 세네 시간 정도는 공강이 평균적으로 발생을 하더라고요. 공강 시간 생기면 아이들이 스스로 뭐, 뭐 동아리 활동을 한다든지 도서관에 가서 책을 본다든지 자기 뭐 취미 활동을 한다든지 또 개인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활동을 기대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상황은 완전히 좀 다른 것 같아요. 공강 시간에 도서관에 아이들 갈 수가 없어요. 운동장에 가서도 안 돼요. <laughs> 왜냐하면 아이들 안전 문제 이런 게 좀 고민되나 봐요. 우리 학교 체제가 아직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들은 어떤 빈 교실에 다 모아놓습니다. 딴 데 갈 수가 없어요. <laughs> 공강 시간에. 그러면 또 발생하는 게 이 아이들 관리를 하고 책임을 져야 되니까 선생님이 거기 배치됩니다.
고교 학점제의 부담은 교사에게도 전해졌다.
일단 이제 선생님들이 고교학점제로 인해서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다과목 지도예요. 물론 이제 저희가 전공 교과가 있기는 하지만은 이 전공 교과들도 세분화되면 이제 뭐 여러 과목을 가르칠 수는 있습니다. 이걸 한꺼번에 가르치게 되면은 이제 수업 연구와 평가 계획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학생, 학생들이 이제 지도가 굉장히 부담이 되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고교학점제 같은 경우에는 선택 과목을 이렇게 쫙 펼쳐놓게 되면서 선생님들이 이제 다 과목을 지도해야 되니까 이런 이 교육 활동에 대한 부담도 사실은 생기는 거고요.
과거엔 한 교사가 세 과목을 맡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여섯 과목까지 담당하기도 한다. 수업 준비부터 시험 출제, 생기부 작성까지 교사의 하루는 점점 길어지고 있다.
어, 전공하지 않는 과목들을 가르쳐야 되는 거니까 부담도 사실은 크지만 또 더더군다나 이제 그 수업의 질 자체도 사실은 좀 떨어지는 거죠. 이제 그런 걸 결국 사실은 피해들 학생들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 사실 저희가 제안하는 핵심은 교원의 정원을 늘려달라는 거죠.
음, 일단 교육과정적으로는 되게 많이 보완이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는요. 근데 문제는 순전히 그것이 선생님들의 책임감이나 체력에 기인한다는 겁니다. 평가도 교육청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평가 계획이란 거를 학기 초에 내거든요. 출제도 해야 하고, 그리고 학생 한 명당 맥시멈 오백 자의 생활기록부를 다 써야 합니다. 이러니 수업 연구를 할 시간이 부족해지고 제 스스로 피드백할 시간도 적어요. 그러면 결국은 제 자투리 시간을 다 쪼개서 하게 되면 교사 자체의 피로도가 늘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면 전체적인 수업의 다운을 불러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열의를 가지고 시작을 하지만 결국은 선생님들이 점점 이제 녹다운 되어가고 있는 상태이지요.
피로 누적, 수업 질 하락, 업무 폭증. 고교 학점제는 농어촌 학교의 현실을 통해 그 한계가 분명히 드러나지만 이는 특정 학교만의 문제가 아니었다. 제도는 자유를 약속했지만 결국 더 많은 제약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제약이라고 하면은 정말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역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교육과정상의 문제입니다. 사실 선택중심 교육과정이라는 이름으로 이공이이 개정이 출발하고 있습니다만 학생의 선택이 정말로 자율적인가? 그들의 흥미와 적성이 반영되는가? 그렇지 않거든요.
선택중심 교육과정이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대학이 정한 답안지 위에서의 선택일 뿐이었다.
이거는 결국 뭐 건물에 비유를 했을 때 대입제도를 가만히 놔두고 교육과정만 손을 보는 거는 뭐 뼈대나 이런 기둥 같은 거는 다 그대로 두고 그냥 내부 인테리어만 바꾸는 꼴입니다. 그런다고 새 집이 되지는 않잖아요.
제도는 언제나 이상에서 출발하지만 현실이 그 이상을 감당하지 못할 때 균열이 생긴다. 제도를 논하기 전에 그 제도를 받아들일 현장의 여건부터 물어야 한다. 자유의 이름으로 시작됐지만 그 끝에는 책임이라는 무게가 남은 고교 학점제. 과연 누구를 위한 제도인가?